안녕하세요, 코핑입니다. 자, 요거 중요 이슈 전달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비트가 이제 백이 케이까지 떨어졌다가 또다시 이제 백삼 케이까지 한번 빠지고 이제 지금 횡보, 주말간 횡보하면서 다시 재상승 하면서 이제 조금 눌리는 모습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가장 큰 이슈는 관세죠, 관세. 그래서 일단 미국 중국 관세 협상 승인이 상승의 관건입니다. 자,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시월 삼십일일, 십일월 일일, 그 다음에 십일월 팔일 요 세, 세 날 좀 조심해라. 어, 어떻게 튈지 모른다. 예, 요렇게 요 세 날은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캐비넷 시 정부 셧다운 금주 종료 가능성 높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셧다운이 됐을 때 이제 비트가 크게 반응은 없었지만 또 셧다운이 끝나면 상승의 이제 매개체가 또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두 가지 악재가 일, 일단 있고, 어, 요 뉴스도 조금 알고 계셔야 돼요. 캄보디아 프린스 지금 범죄 집단 이야기하고 있죠. 요 비트코인 이십일 초치를 압류를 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왜 미국에서 압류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베센트하고 허리평, 예, 만나서 관세 협상 이야기 말레이시아에서 한다고 하고 이제 뭐 이야기 진행이 됐는데 이후로 하락세 좀 멈추고 소폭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은 이제 중국이랑 계속 관세라, 관세로 이야기할 수 없는 상황이라 호주 쪽에 이제 희토류 관련 미국 협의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부분도 변수가 하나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해당 부분 협의가 잘 되면 중국 희토류 악재는 피할 수 있다. 왜냐하면 중국이 계속 희토류로 계속 압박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미국 입장에서는 희토류는 상당히 중요한 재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러시아 우크라 평화협정 트럼프가 진행을 하고 먼저 젤렌스키하고 만났는데 트럼프가 화를 많이 냈다. 지도까지 던지면서 도대체 어떻게 하란 말이냐, 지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제시한 협상안은 북부는 러시아 주고 남부는 느그해라. 이렇게 쉽게 이야기, 하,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참 이게 글쎄요. 우크라 쪽에서도 쉽게 이제 받아들이지 못할 만한 내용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과연 계속 전쟁을 해가지고 우크라가 지킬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러니까 외부에서 물자 조달 없이 어, 자력으로 이제 지킬 수 있을 거에 대한 물음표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일단 좀 보시면 되고, 자, 일단 뭐 차트 보시면 음, 음, 음. 아직 살아 있어요. 아직 차트가 다행히 어, 지금 긴 시간 하락하고 횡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래쪽 터치에서 물고 하락을 하는 게 아, 아니라서 다행히 아직 추세는 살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요거를 일단 보실 수 있고, 지금 지지 구간은 백팔. 자, 지금 봤을 때는 박스권. 자, 일단은 지금 단기봉으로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보이는데, 어, 자, 일단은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 주봉인데 주봉이 지금 요렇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목탁봉이 생겨서 이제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추세선이에요. 여기가 빨간색 삼십 선이 추세선이고, 주봉 추세를 일단 보면 여기가 백칠 점 육이에요. 백칠 점 육. 백칠 점 육 케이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지지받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예. 그래서 일단 뭐 눌롱으로 조금 대응하는 게 지금은 조금 진정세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좀 유리하긴 하지만, 요거 있죠. 아직까지 악재가 여전히 산재했기 때문에 음, 경제 뉴스에 조금 귀 기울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정보 공유방에서도 이렇게 내용을 공유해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베센트 이런 거 나오면 또 이제 바로바로 전달해 드리고 있어요. 요런 내용들. 그래서 요런 내용들이 지금 나오고 나서 이제, 이제 비트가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예, 요런 것들을 좀 뉴스 같은 거를 잘 참고할 필요가 있고, 어, 만약에 요거를 깨져 가지고 다음 주에 이제 이 밑에서 여기서 이제 만약에 횡보하게 되면 좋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 가능성은 낮다라고 보는데 악재가 있으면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저는 가능성이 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가능성은 낮다. 가능성은 낮다. 어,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손절 구간 뭐 백오, 백육 깨지면 손절하는 걸로 놓고, 이제 단기 저항대가 백십에서 백십이에 있으니까 요거 이제 단기 저항대 구간 놓고 이제 눌롱으로 조금 매매를 해보시는 게 조금 수익면이나 리스크면이나 조금 괜찮을 듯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